취업률 전국 1위. 2024학년도 경동대학교 원주 문막 메디컬 캠퍼스 모집 학과 안내를 시작합니다. 경동대학교는 경기도 양주 메트로폴 캠퍼스, 원주 문막 메디컬 캠퍼스, 고성 글로벌 캠퍼스, 수도권과 강원권의 특성화된 3개의 캠퍼스를 운영하며 2024학년도 모집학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원주 문막 메디컬 캠퍼스 8개 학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간호학과는 간호교육 인증평가 2회 연속 5년 인증을 획득하였으며 보건복지부 실습교육 지원 사업 우수기관으로 선정되었습니다. 최대 규모의 중환자실, 응급실, 수술실, 성인 아동 모성 지역사회 실습실, BLS룸, debriefing room 등 최첨단 시뮬레이션 센터를 구축하여 전문성을 갖춘 간호인재, 실천하는 간호인재, 인성을 지닌 간호인재 양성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치위생학과는 치위생 이론과 기술을 균형적으로 습득하고 구강병 예방과 구강 건강관리에 관한 업무를 수행할 수 있는 전문화된 교육을 위해 최고의 임상실습실을 운영합니다. 또한 맞춤형 현장 실무 능력을 향상시키고자 취업보장형 교육과정을 운영하며 대학병원, 종합병원에서 3학년 1, 2학기, 4학년 1학기 3차에 걸쳐 현장 실습을 실시합니다. 작업치료학과는 선천적 또는 후천적으로 발생한 신체적 장애와 인지적 장애, 정서적 장애를 가진 사람들에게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한 총체적 중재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는 전문 분야입니다. 최근 노인 인구의 급격한 증가에 따라 작업치료사에 대한 다양한 수요 분야와 서비스 공급을 필요로 하는 상황이며 고령사회와 함께 필요에 따른 작업치료사의 전망은 매우 밝습니다. 물리치료학과는 최고의 실습실을 운영하고 이론 및 실습교육을 임상적으로 접근하고 있어 준비된 물리치료사를 양성하고 있으며 취업 유지율 100%의 정보 공시를 자랑합니다. 다양한 질환에 대한 물리치료 이론과 평가 및 치료 방법을 학습하도록 하며 대학병원, 종합병원, 각종 의료기관 및 복지기관과 연계하여 실무 능력을 배양하도록 교육하고 있습니다. 응급구조학과는 인간의 생명권과 건강권 보호에 기여하는 인성지성 리더십을 겸비한 전문 응급구조사 육성을 목표로 최고의 보건의료 시뮬레이션 교육 분야의 전문가로 구성된 교수진에 의해 만들어진 교과과정은 학술적인 지식을 응급구조사 직무에 완벽히 활용할 수 있도록 하여 국가시험 100% 합격뿐 아니라 인정받는 현장 실무형 응급구조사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임상병리학과는 인간 존중을 바탕으로 인류의 건강보건 증진에 기여할 생명의학 분야 전문가를 배출하는 데 교육 목표를 두고 최근 동향에 발맞추어 국내 최대 규모의 임상생리학 실습실을 구축함으로써 전문적인 실무 능력을 갖춘 창의성이 풍부하고 성실한 인품을 지닌 유능한 인재를 양성합니다. 안경광학과는 안광학의 체계적인 이론과 실습을 토대로 안경 렌즈를 설계하며 가공하고 검사하는 기술을 배우고 시기능 측정 및 시기광학에 대한 학문을 익혀 21세기 첨단 산업시대에 다양한 시각매체의 영향으로 저하되는 현대인의 시력을 보호할 안광학 및 안보건 전문가를 육성하기 위해 충실한 이론교육을 바탕으로 실무 중심의 전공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치과 의료 서비스의 한 축을 이루는 치과 기공은 현대 치과 임상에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치기공학과는 전문 치과기공사 인력 양성을 목적으로 국가시험을 대비한 체계화된 전공교육과 함께 4차 산업혁명의 시대와 디지털 치과 기공의 패러다임 변화에 대비하여 3D 모델링학 실습, 디지털 치아 형태학 실습, 캐드캠 실습 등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입학이 곧 취업인 대학. 취업사관학교 경동대학교에서 여러분의 꿈을 이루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